26과는 자주 쓰이는 to부정사 구문인데 happen하고 manage하고 seem이란 단어 다음에 to부정사 올 때 뜻이 약간 달라지는데 happen의 원래 뜻은 어떤 일이 발생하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happen 다음에 to가 나오면 우연히 어떤 일이 발생하다라고 해서 우연히 뭐뭐 하다라는 말로 바뀝니다.
오늘 뭐 해요? 아니에요?
I happen to see a balloon in the sky라고 하면 우연히 풍선을 보았다 하면 되고, 물음표가 나오는 말에서는 우연히 뭐뭐 했습니까? 라고 해도 되고, 우리나라 말하고 조금 달라서 혹시 뭐뭐 합니까? 라고 해도 상관없겠죠. 그 다음 seem이나 appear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그때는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입니다. 또는 뭐뭐인 것 같다 라는 뜻이니까 He seems to know the answer 라고 하면 그 사람이 답을 아는 것 같다, 뭐뭐 하는 것 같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prove라는 말이 증명하다라는 뜻이니까 말을 좀 바꿔서 증명되다, 판명되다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때는 turn out이라고도 씁니다. 뭐뭐로 판명되다 라는 뜻입니다. In the end, 결국에 우리 여행은 뭐 하는 것처럼 불쾌한 경험으로 판명이 되었다. 또는 불편한 경험으로 끝났다. 뭐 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Manage라는 말은 원래는 무슨 뜻인데 뒤에 있는 명사를 관리하다라는 뜻인데 manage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어떻게든 겨우겨우 뭐뭐하다라는 뜻입니다. The tickets were almost sold out. 거의 매진이 됐지만 겨우겨우 하나 구했다라는 뜻으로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try 다음에 to부정사는 뭐뭐하려고 노력하다. tend 다음에 to부정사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이건 원래 뜻 그대로 가면 되겠죠. 그게 문제 없을 것 같고, fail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뭐뭐 하는 것을 실패하다라는 뜻이니까 실패하는 것은 하다 못하다, 못하다라는 말로 살짝 바꿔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I try to forget 하면 잊으려고 노력하다. I tend to get up 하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And I failed to pay your water bill 하면 수도세를 내지 못했다 또는 실패했다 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으로 가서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이 형식은 이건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는 게 몇 번 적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조동사 목적어 다음에 뭐가 나오고 to가 나오고 예외적인 경우에서 조동사 목적어 다음에 뭐를 쓰지 않는 to를 쓰지 않는 경우가 있잖아. 그건 예외적으로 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는 뭐였어? 지각동사, 사역동사, help. 뭐라고?
사역동사 help.
지각, 사역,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고 대부분의 경우는 이렇게 목적어 다음에 to부동사를 쓰면서 뭐뭐 하다라는 말을 뭐뭐 하라고란 말로 바꾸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니까 딱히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allow나 ask나 advise나 get이나 told나 warn이라는 단어는 전부 다 지각사역 help가 아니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to를, 목적어 다음에 to를, 목적어 다음에 to를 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해석은 전부 다 어떻게 하면 돼? 뭐뭐 하라고 했다, 뭐뭐 하라고 했다, 뭐뭐 하라고 했다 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not의 위치만 챙기면 되겠죠? B번처럼 뭐뭐 하지 말라고 했다라고 하면 not을 쓰시면 됩니다. 됐어? 네. 동사 목적어 to부정사에 자주 쓰이는 구문은 force나 order나 urge나 enable이나 require나 persuade나 permit이나 encourage 등등을 전부 다 공부할 필요가 없이 해석을 전부 다 어떻게? 조동사 목적어 다음에 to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면 뭐뭐 하라고 했다 라고 긍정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이 부분이 뭐뭐 하라고가 되죠? 왜? to가 붙어서 뭐뭐 하다가 뭐뭐 하라고로 바뀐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이 말이죠. 이렇게 동사 목적어 to 다음에 수동형이 나온다라는 얘기는 이런 경우인 것 같은 주어 동사의 동사가 수동으로 나오고 to부정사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해석을 거의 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뭐뭐 하라고 뭐뭐 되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니까 결국에 마찬가지로 뭐뭐 하라고 됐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므로 to부정사 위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를테면 원래의 해석은 어떻게? 그 사람이 예상되었다. 제 시간에 올 거라고. 드라이버들은 ask 되었다. 우회, 즉 돌아가라는 것을 따르라고. 사람들은 advise 되었다. 여행하지 말라고. Student는 허락되지 않았다. 담배 피라고. 네, 됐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셔서 뒤에는 to부정사 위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한다고? 그 사람은 제 시간에 올 거라고 생각되었다. 우회할 거라고 뭐뭐 되었다. 여행하지 말라고 뭐뭐 되었다. 담배 피지 말라고 네, 허락되지 않았다. 네, 등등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예. 바로 뭐 틀린 게 나오네. 뭐를 해야 되지? A 우선 합시다. A. I went to the party, but I couldn't find it. 부정의 의미죠? 그럼 fail to 부정사를 쓰면 됩니다. 앞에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로 쓰면 되겠죠. I ran into one of my colleagues by chance. Run into는 만나다란 뜻이고 여기 있는 by chance는 우연히란 뜻이므로 우연히 뭐뭐하다는 happen to 부정사를 쓰면 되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로 과거로 쓰면 됩니다. The programmer succeeded making new antivirus program software. 프로그래머가 뭐를 성공했냐면 새로운 바이러스를 잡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성공했으니까 겨우겨우 뭐뭐 하다란 말은 manage to 부정사죠. 여기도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nage to 부정사는 겨우 뭐뭐 하다라는 뜻이고. The student at this high school usually study in groups rather than alone. 혼자 하는 것보다는 그룹으로 공부하는 경향이 있다. 아, 그래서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는 tend to 부정사죠. 아, 얘가 s가 있으니까 s를 빼서 예, 쓰면 되겠습니다. A번은 아까 배웠던 그러한 표현들을 다른 말로 바꿔서 다시 써보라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위에 것만 해석을 잘하면 아마 풀 수 있는 것 같고 C까지 볼까요? 우린 다음 달까지 아파트에서 이사 나가라 말을 들었다. 들었다죠? 그러니까 수동으로 써야 돼. Tell은 말하다고 들었다가 되니까 수동으로 쓰면 되겠죠? 들었다 과거니까 아마 뭐 이런 식으로 쓰고 나서 뒤에 to부정사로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따가 써보시고. 그 선생님은 에밀리가 그 대화에 참가하도록 설득해야 합니다. 선생님이 설득을 해야 되죠.
누구를? 에밀리를. 뭐 하도록? to부정사 하도록. 이렇게 여기 부분이 밑줄 부분이 되겠고, 우리나라는 경제 위기에 처하리라 예상되는 거니까 수동이죠. 네, 여기 부분을 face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4번을 보면 그 다친 병사들은 남아있으라는 명령을 받았다니까 수동이죠. 이렇게. 그럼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왜? 남아있으라는 이 부분이 to부정사로 쓰면 되겠습니다. 5번에 어떻게 그녀가 나한테 차를 빌려주게 만들 수 있을까? 만들다. 내가 그 여자한테 뭐뭐 할 수 있도록. 네. 비행기가 이륙할 때 승객들은 요구됩니다니까 역시 수동이죠. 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나머지를 해봐. 끝.